이제 오늘은 그 한국카본을 필두로 이제 국내 조선 섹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한국카본 주가도 그렇지만 이제 그간 침체기였던 조선주들이 좀 일제히 상승을 했죠. 특히 이제 오늘 상승은 분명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인데, 이제 그 이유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일전에 한번 그 영상으로 이제 뭐 삼성중공업이랑 이 한국카본을 좀 언급을 하면서 이 섹터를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북극 항로가 커지는 걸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일반 쇄빙선이 아니라 이 원자력 추진 쇄빙선이 나오는 시점에 이 시장은 이제 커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이런 기술 개발은 아직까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북극 항로도 뭐 당장 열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카타르에서 발주하는 이 LNG선 이벤트를 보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리고 만약에 조만간 이 국내 빅3가 이 카타르발 LNG선을 수주하는 경우 이로 인해 이익을 볼 수 있는 부품주로는 이 한국카본이 있을 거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아직 카타르 수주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은 이제 그런 와중에 오늘 중요한 기사가 하나 나왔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삼성중공업이 이제 LNG선 4척을 수주를 했다는 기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성중공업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이 한국카본도 이제 같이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이제 기사 내용을 쭉 보시게 되면 이번에 이제 그 삼중이 계약한 거는 총 금액이 한 1조 원 정도 달하는 대형 계약인데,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 이 기사만 보고 아, 이게 대규모로 큰 계약을 했으니까 당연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사실 이쪽 시장에 조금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기사에 있는 중요한 문구 하나를 찾았어야 합니다. 바로 이제 배값이 한 척당 2,428억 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마의 2천억 원 이상을 뚫으면서 드디어 이제 제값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제 2015년 이후에 이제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죠. 사실 그동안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뭐 후판 가격 인상 이슈도 있었지만 그보다 이 배값에 대한 논리를 모르면 그동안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수주는 되게 많이 했는데 왜 주가가 하락하는지 그 이유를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LNG선 평균 가격이 한 2,300억 정도인데 그동안 이제 국내 조선사들은 이보다 낮은 가격으로 좀 계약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기사의 내용처럼 이제 연간 목표치는 달성했지만 수익성이 안 나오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제 LNG 운반선 같은 경우에는 한 척당 가격이 한 2,300억 정도인데 최근에 우리 기업들이 수주한 거는 거의 대부분 2천억대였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10% 이상 좀 할인을 하면서 이제 깎으면서 저가 수주를 좀 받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 최근에 5월까지 이 철강을 중심으로 원자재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수주를 많이 했다고 하지만은 사실 질적으로 보면은 좋은 게 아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 조선 섹터에는 예정 원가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정 원가라는 건 쉽게 말해서 프로젝트 전체에 들어갈 예상 원가를 먼저 어림잡고 그걸 특정 시점마다 이렇게 계속해서 원가 계산을 업데이트를 해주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제 배 같은 경우에는 수주를 받고 납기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배를 건조하는 데 필요한 부품을 만약에 1,000원에 조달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내년 그리고 이제 내후년에는 이제 가격이 바뀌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그때 원가 계산을 업데이트 해줘서 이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이해하셨다면 예를 들어서 어떤 조선사가 그 당시에는 정말 좋은 가격의 프로젝트 수주를 받았다고 한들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기간 동안에 이 원자재 가격이 크게 오르면 그 회사는 당연히 마진율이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배는 열심히 만들었지만은 이 내 손에 남는 돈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걸 이제 올해 상반기 그 조선 시장에 좀 대입을 해보면, 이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동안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수주를 많이 받게 된 것 때문에 많이 상승을 하긴 했지만, 막상 이제 정신을 차리고 그 내막을 보니까 저가 수주가 대부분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철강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 원자재 가격 상승 부담이 상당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조선업을 보실 때는 단순히 이렇게 수주액만 보면서 목표치를 달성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게 바로 이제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단적인 예로 이 현대 미포조선의 이 재무를 보면 이 연간 목표치를 이제 현대미포조선도 달성을 했다라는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올해 영업 실적이 이 마이너스로 이제 표기되어 있는 이유는 바로 이제 이런 이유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아무튼 그동안 시장에서는 이제 단순히 목표 수주액을 넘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편으로는 이 과연 한 척에 얼마씩 계약을 했는지, 그리고 또 계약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이제 이걸 이제 오늘 삼성중공업이 깬 것이죠. 사실 이제 몇 주 전에 중국의 조선사 중에 한 곳이 그 2천억 원이 넘는 계약건을 성사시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서, 아니 이제 저가형 중국산 배들도 2천억을 받으면 이거 국내 조선사들은 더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이제 심심찮게 들렸는데, 이제 바로 이걸 오늘 삼성중공업이 계약으로 이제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또 이제 어제 그 산자부 장관이 카타르에 가서 대놓고 이제 우리 기업들의 LNG선 수주를 몰아달라고 요청한 만큼 이제 현재 시장에서는 물량도 물량이지만 그동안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었던 좋은 가격에 많은 물량을 받을 걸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대우조선해양이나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이런 조선사들의 이제 강세 배경인 것이죠.
물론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크게 상승을 하지 못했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뭐 재무구조 개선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는 뭐 어쩔 수 없지만 이제 이건 자체적인 이슈이고 이제 본업만 놓고 보면 정말 좋은 흐름으로 바뀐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카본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늘 크게 올랐던 이유도 이제 이런 이유 때문인 건데요. 사실 이제 오늘 동성화인텍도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한국카본이 조금 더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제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살펴보기 전에, 그런데 이제 한국카본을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이 LNG선을 수주받으면 LNG 보냉제가 들어가니까 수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겠지만, 근데 그 이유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이거는 이제 한국카본 2분기 IR북 자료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LNG 보냉제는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LNG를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제 왼쪽이 이 moss tank 방식이고 이제 오른쪽이 이제 membrane 방식입니다. 먼저 이 moss tank 방식을 좀 보면 이게 이제 moss tank 방식인데 이제 공 모양의 탱크를 선박에 탑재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충돌이 좀 발생을 하거나 뭐 배가 이렇게 좌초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제 선박이랑 탱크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탱크가 터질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만드는데 비용이 비싸다는 또 단점이 있는데, 뿐만 아니라 또 이게 볼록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공간 효율성도 낮아서 현재는 많이 사용이 되지 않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 밑에 있는 membrane 방식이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 membrane 방식이라는 거는 그 선박 내부에 이제 이런 식으로 박스 형태로 이제 LNG를 이제 보관을 하는 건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 위에 무엇보다도 공간 활용도 용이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건조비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부분의 LNG 선박들은 이런 이제 membrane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여담으로 이런 기사를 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membrane 방식은 프랑스의 이 테크니가즈가 처음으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라이센스 5%를 지불해야 되는 이슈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내 기업들이 수주를 할 때마다 5% 로열티로 나가는 얘기가 이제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면은 이 membrane 방식은 또 이제 96 타입이랑 이제 마크 3 타입으로 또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96 타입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우조선해양이 이 방식을 채택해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마크 3 방식은 이제 오늘 이슈가 됐던 삼중이나 현대중공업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물론 이제 이 개념까지 설명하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이제 살펴보진 않겠지만, 이 가운데서 특히 이 마크 3 방식 중에서 이 한국카본이 강점이 있는 거는 바로 이 triplex 이 부분에서 이제 강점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게 같은 보냉제 사업을 하고 있는 동성화인텍이랑 이 한국카본의 차이가 여기서 발생을 하는 건데, 동성화인텍은 이게 없고 한국카본은 이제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보냉제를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개념이 있지만 쉽게 말해서 먼저 이제 단열재를 설치하고 이제 그 위에 누수를 방지하는 이 2차 방벽을 붙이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아까 이제 LNG 창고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 영하 163도의 극저온이잖아요. 그런데 바깥의 날씨는 영상인데 따라서 이 둘의 온도차를 합하면 이 화물선 안팎의 온도차가 거의 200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엄청난 온도 때문에 자칫하면 이게 수축이나 팽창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런 식으로 이 트리플 X가 막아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한국카본이 이 소재를 좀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또 제가 알기로 이제 이 FSB도 한 50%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번에 IR 자료를 보니까는 여기 이렇게 70%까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이 트리플 X는 한국카본이 혼자 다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하다 보니까는 이 다른 부품에 비해서 이게 한 척당 30억 원 정도의 이제 고부가 그 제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부품을 포함해서 이러저러한 걸 다 넣었을 때 결국에 이제 LNG 보냉재 같은 경우에는 이 마크3 방식은 한 척당 220억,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96 타입은 약 50억 원 정도의 이제 수준으로 계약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크3 방식으로 납품되는 물량 가격이 거의 이제 4배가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차이 때문에 이제 동성화인텍도 보냉재고 한국카본도 보냉재지만 이 둘의 재무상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이 부품의 유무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이제 주가 하락의 원인 중에 하나였던 원재료인 이 MDI가 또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편에서는 그동안 깎아먹었던 영업이익도 이제 더 깎을 것이라고, 그러니까 더 깎이지 않을 거라고 보는 만큼 이제 하반기에 이 고객사들이 이 LNG선 수주를 하면 소위 말하는 P는 상승하고 C는 하락하는 전형적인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가장 최근에는 여기 기사에 보시면 첨단 복합 소재 부품을 좀 선보이면서 시장에서 사실 잘 모르는 이 우주항공 부문에서도 조금 보폭을 넓혀가고 있는 만큼 좀 현 시점부터는 의미 있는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행간에는 이제 배터리 케이스 사업 진출도 얘기가 있긴 있었는데 이거는 기사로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한국카본 그리고 이제 조선 섹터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슈들을 좀 간단히 정리해 봤는데요. 남은 하루 마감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